사도행전 3장에서 베드로와 요한이 미문 앞에 앉아 있었던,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게 하는 기적을 베풀게 됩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전하는 설교를 하게 되죠. 그 설교를 듣고 있었던 종교 지도자들이 복음을 전한다라고 하는 이유로 사도들을 붙잡아서 감옥에 가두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꼬투리를 잡아서 벌을 주려고 한 것인데, 특별히 벌 줄 것이 없으니까 결국 위협과 협박만 하고 풀어주게 됩니다. 자, 풀려난 후에 한 일이 23절에 나오게 되는데, 동료들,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에 갔다라고 하는 겁니다. 가서 뭘 했느냐? 제자들, 사도들이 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이 한 말을 전하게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무슨 말을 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지 말라, 우리를 협박하고 위협했다라고 하는 얘기를 전했을 겁니다. 그렇다면 분위기가 어떠해야 됩니까? 지금 사도들이 또 제자들이 예수님의 대명령, 대사명을 붙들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말씀대로 순종했는데 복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핍박이 왔다라고 한다면 불평과 불만을 해야 되는 것이 마땅하고, 또 종교 지도자들이 무서워서 위축되고 전도를 안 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생각에 맞는 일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달리 예루살렘 교회가 무엇을 하고 있느냐? 24절 상반절 말씀을 보십시오. 기도하기 시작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 것이 이들이 기도하고 있는 내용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면서 우리의 기도하는 내용들이 어떤 것인가를 돌아보고, 또 우리의 기도의 내용들이 조금 더 변화되고 또 성숙해가는 우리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이 기도에서 사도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가를 보십시오. 이 표현을 보면 사도들이 믿고 있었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24절 보시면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신 이시여 라고 기도하고 있죠. 두 가지로 표현하고 있어요. 하나는 대주재여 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이 땅을 통치하시는 분이십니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을 통치하신다. 그리고 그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만물을 지으신 이시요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창조주 되십니다 라고 하는 의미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도들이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고 이 세상의 역사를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사도들이 창조주시고 역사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다 라고 한다면, 지금 초대교회가 당면한 그 위기 앞에서, 종교 지도자들의 위협과 핍박 앞에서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뭐라고 기도해야 맞습니까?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우리가 핍박받는 거 하나님 보시지 않습니까? 왜 우리의 어려움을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십니까? 우리를 핍박하는 자를 물리쳐 주시고, 하나님께서 직접 물리쳐 주시고, 아니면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그들을 물리칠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맞는 거 아닙니까? 보통 우리의 기도가 이런 기도를 하게 되죠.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역사의 주인이십니다. 그 놀라운 능력으로 저의 어렵고 힘든 상황을 바꿔주시옵소서. 나에게 있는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역전시켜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가 제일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도들의 기도는 그런 기도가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칫 30절과 31절 말씀만 보면 난관을 극복하기 위해서 능력을 요구하는 것 같지만 전체 내용을 보시면 그런 내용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죠. 그 앞에 보시면 25절, 26절 말씀 보세요. 다윗이 지은 시편 2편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25절 하반절 말씀 보시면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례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아멘. 이 내용이 무슨 내용이냐 하면 다윗이 왕이 되니까 주변의 나라들이 비웃었다라고 한 얘기입니다. 이스라엘은 주변 나라들에 비해서 굉장히 조그만 나라입니다. 더군다나 완전한 왕권 정치도 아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나라에서 다윗이 왕이다라고 하니까 다윗을 비웃는 사람들이 주변 나라에서 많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예루살렘 교회 상황이 그것과 비슷하다라고 하는 거죠. 27절, 28절 말씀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아멘. 다윗이 당했던 것처럼 기름 부음 받은 예수님을 핍박하기 위해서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와 이방 사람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한패가 되어가지고 이 성에 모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 교회가 그런 핍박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뭘 요구하고 있는가? 담대함을 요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담대함이 어떤 의미의 담대함인가 라고 하는 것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담대함이 하나님께서 적을 물리칠 힘을 주거나 그들을 하나님께서 물리쳐 주실 것을 믿음으로 담대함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예루살렘 교회가 당하는 핍박을 당연하다고 여기고 있으면서 그 당연함으로 인해서 오는 담대함을 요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 그러느냐? 앞에서 하나님을 창조 주시고 또 이 세상을 이끄신 분으로서 예루살렘 교회의 고난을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손아귀에 다 있는 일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이 세상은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찬성하는 것이 아니라 반대한다, 늘 반대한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아시고 그 하나님이 아시는 그 하나님께서 지금 이 고난도 허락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예루살렘 교회가 믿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따라서 사도들이 지금 핍박을 받고 있긴 합니다만 이 또한 모두 하나님의 역사 속에 있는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믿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담대함을 달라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기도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 사도들에게 이미 그들의 믿음에는 고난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자에게 고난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미 잘 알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사실 지금 당하는 핍박이 끝이 아니라 지금은 풀려났지만 조금 더 지나면 감옥에 갇히고 또 매를 맞고 심지어 나중에는 죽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곤고한 일에 직면해 있고 처절한 현실에 있지만 고난은 우리를 힘들게 하거나 우리를 망하게 하기 위해서 주는 것이 아니라 마땅히 통과해야 되는 과정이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고난의 일로 인해서 하나님의 일이 방해받지 않는다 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난 자체로 낙마하거나 실망하지 않는 믿음을 가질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오히려 고난 속에서 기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단지 사도들이 바라는 기도가 있습니다. 그 기도는 우리가 고난과 핍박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못하게 되는 그런 일이 없도록, 잘못된 길로 가는 일이 없도록 우리에게 담대함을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어서 하는 기도가 29절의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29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아멘. 자, 보십시오. 예루살렘 교회는 복음을 전하는 일에 핍박과 위협을 받는 순간에도 우리의 어려운 환경을 바꿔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환경을 이기고 여전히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믿음을 달라라고 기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시는가? 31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빌기를 다하매 모인 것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기도를 마치니까 그곳에 모여있는 것들이 흔들리게 되고 그들 모두가 성령이 충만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전하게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기도 응답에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이 기도 응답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사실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예루살렘 교회에 핍박받는 환경이 없어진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핍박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예루살렘 교회가 고난과 환경을 이길 수 있는 큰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더 이상 대제사장들 무리의 경고나 협박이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방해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히려 핍박의 환경보다 더 높은 믿음의 사람이 됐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자, 이렇게 기도하는 사도들과 달리 우리의 기도를 한번 돌아볼까요? 우리는 어떻게 기도하고 있는가? 다는 아니겠습니다만 보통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하는 기도가 뭡니까? 어려움을 없애달라 라고 하는 기도가 주를 이루지 않습니까? 하나님, 제가 뭘 잘못했습니까? 깨닫게 해주시면 회개하겠습니다. 돌이키겠습니다. 제대로 하겠습니다. 알려주십시오. 제발 저에게 불만이 있으면 말로 하십시오. 자꾸 어렵게 하지 마시고 말로 하면 고칠 텐데 왜 말로 안 하시고 자꾸 어려움을 주십니까? 이렇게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그렇게 실제로 말하시는 분들은 없겠습니다만 따지고 보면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 이럴 때가 많다라고 하는 거죠. 물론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지라도 좋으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왜 그런 은혜가 없겠습니까? 우리가 정말 힘들고 어려우면 그렇게 기도해야죠. 내 상황과 여건을 역전시켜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정말 힘들고 어려우면 그렇게 기도해야죠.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죄가 아닙니다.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나 이 정도의 신앙이다라고 한다면 일반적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보편적인 신앙 정도밖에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대표적인 예가 그리스 로마 신화를 생각해 보세요. 그리스 로마 신화는 인간이 가진 신관을 기초로 해서 만든 창조물로 만든 이야기입니다. 거기에 나오는 신들을 한번 잘 보십시오. 인간과 별로 다르지 않아요. 우리와 인간과 별로 다르지 않고 오히려 한술 더 떠서 더 치사하고 더 속좁고 부도덕하기까지 합니다. 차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과 힘보다 훨씬 더 많은 힘을 가지고 있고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뿐이죠. 그래서 인간들이 그 신들에게 어떻게 합니까? 그 신을 달래기 위해서 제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신의 노여움을 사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잘 보이려고 노력을 하죠. 눈에 벗어나지 않게 하려고 노력을 하게 됩니다. 왜 이렇게 하는 겁니까? 왜 그렇게 하죠? 어떤 경외감이나 존경함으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신에게 잘 보여서 내 편으로 만들고 그 신이 가지고 있는 힘과 능력을 이용해 먹으려고 그렇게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날 그리스도인들도 하나님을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신쯤으로 여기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문제가 있으면 회개하고 금식하고 철야해서 문제를 해결해 보겠다라고 하는 식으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환경만 바꿔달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려고 하진 않고 그냥 환경만 바꿔주십시오. 나만 잘 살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로 쓰시는 방법은 우리의 환경을 바꿔주시는 방법이 아니라 우리 자체를 변화시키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를 환경보다 더 큰 사람으로 만들어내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상황을 왜 바꿔주시지 않으실까요? 어렵고 힘든 상황을 그냥 한 번에 그냥 바꿔주시면 될 것 같은데, 모든 게 해결될 것 같은데 왜 그렇게 안 하시는가? 하나님이 우리를 미워해서나 우리가 잘 되는 꼴이 보기 싫어서가 아닙니다. 속이 좁거나 편협하기 때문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 상황과 여건을 바꿔놓으면 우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변하지 않아요. 그냥 늘 그 수준에 머물러 있는 자가 되죠. 하나님은 우리 자체가 목적입니다. 여러분이 목적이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이 성장하기 원하시고 성숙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환경을 바꿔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환경 속에 인내하게 하면서 우리 자신을 변화시켜 나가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 우리가 어떤 문제 앞에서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가? 오늘 본문에 그 답이 나옵니다. 여러분, 사도들이 맨 처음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대주재여, 천지와 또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만물을 지으신 이시여 라고 신앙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사도들의 믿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에 집중할 것이 아니라 누구를 봐야 됩니까? 하나님을 보셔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 라고 하는 것을 되새겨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내가 믿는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역사의 주관자가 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계획하시고 예정하신 일들을 반드시 다 이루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믿음을 확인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더 놀라운 것은 뭔지 아십니까? 그 능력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사랑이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사랑이 어떤 사랑입니까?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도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입니다. 우리가 죄인이다 라는 뜻이 뭐냐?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훼방하고 하나님을 경멸하고 하나님을 조롱했다라고 하는 것이 죄인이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근데 그런 죄인을 향해서 우리를 죽이시지 않고 누구를 대신 죽이셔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겁니다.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야 되는데 하나님의 아들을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 존재를 바꿔주십니다. 죄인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바꿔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로마서 8장 15절에 말씀 보시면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버지를 아바 아버지라고 부른다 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아버지라고 부른다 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양자는 우리의 개념의 양자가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양자는 모든 권한을 똑같이 아들과 갖는 그런 직분을, 그런 특권을 갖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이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어떻게 생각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또 왜 심술이 나셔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실까? 또 뭐가 마음에 안 들어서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시는가? 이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이번 일로 또 나에게 어떤 선물을 주시려고 하는가? 이런 기대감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처음부터 이런 마음이 들진 않습니다. 이런 과정을 겪어야만 그 단계에 오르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조금 시간이 필요하고 고난 가운데 묵상하고 기도할 때 이런 마음이 생기게 되죠.
그렇게 될 때 오늘 본문의 29절의 말씀처럼 우리도 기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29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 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아멘. 환경을 바꿔달라는 기도가 아니라 환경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는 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사도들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셔서 환경을 극복할 수 있는 믿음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환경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의 기도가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기도가 늘 하나님 앞에 떼쓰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내가 상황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숙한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셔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게 되길 바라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해야 될 일들을 성실하게 성숙하게 감당할 수 있는 밀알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